진짜 good morning입니다. 오늘 퀸스타운 마지막 날인데 산책 나왔어요. 한번 꺾여 있어서 앞에 안 보이네. Let's go!
날라가. 다리.
아침 풍경. 이제 퀸스타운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렌트카를 반납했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갑니다. 공항 가는 길. 아, 오클랜드 도착하자마자 배고파서 맥도날드 왔습니다. 너무 배고파. 지금 시간이 3시 반이에요. 유. 다들 키위 앵거스를 먹었어. 나는 시리어스 앵거스. 하지만 나는 라즈베리 환타를 시켰지. 와, 오클랜드로 오자마자 첫 점심은 맥도날드입니다.
여기 원래 케첩을 안 줘?
그러게. 없었어.
안 주나 봐.
응.
거기 버거집이랑 똑같이. 별로 보기는 안 좋다.
보기는 안 좋대. 렌트카를 찾으러 왔습니다. 또 다시 시작된 짜요. 키위, 맥주, 물, 식빵, 바게트, 컵라면.
이 장바구니 애체점.
이 정도 장을 보면 얼마가 나올까요? 짠.
우와.
여긴 진짜 정글이네.
우와, 저 앞에 나가 있는 사람 봐. 배가 근데 밀려.
못 올라가네.
미쳤다.
그냥 가까이서 찍게 해주려고 그런가 봐. 물도 많고. 어떻게 저렇게 파란 색깔이지?
소리가 벌써 들리죠? 와. 우와. 무섭다. 멋있다. 엄청 예쁘다. 와.
거기서 마시자.
그래, 도시락.
이거 맛있어?
푸짐푸짐.
나 먹어볼래. 맛있어. 미안.
좋네요. 진짜 예쁘다. 갑자기 뜻밖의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와, 색깔이, 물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짱이다 진짜. 뭐라 뭐라 설명하네. 짱이야.
오, 움직이고 있어.
무료 족욕장이에요. 진짜 뜨겁다. 한국인이 좋아할 온도야. 매끈매끈해. 물이. 그치? 오, 좋다. 진짜. 두 군데 있어. 와우. <gasps> 이거 다 유황.
냄새.
진짜 깊어. 계란 냄새.
여기서 잘 보인다, 조금. 진짜 깊다. 여기는 무료 공원인데 여기는 진짜 온천 지역이어갖고 이렇게 막 물이 펄펄 끓고 있어요, 공원에. 나무 거의 삶아지고 있어.
대칭 고사리 같아.
그니까.
맞아.
신기하다, 신기해. 머드 핫풀입니다.
여기는 진짜 진흙이네?
펄펄펄펄 끓어. 으악! 냄새 엄청 심해.
약간 작은 연못 같은데 이게 다 뜨거운 물이라는 거죠?
오, 여기도 보글보글 하죠.
그래서 새가 다 죽어 있었나 봐.
진짜? 아, 이 동네 자체가 다 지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 공원 여기 저기에 다 이렇게 막 김이 나와. 유료 관광지 갈 필요가 없네. 여기 너무 자연의 신비를 느낄 수 있어요, 여기.
그냥 바로 끓이면 되네.
지금 바로 스프 넣어야 돼. 비주얼 진짜 황공포증 생길 것 같아. 와,
되게 크네.
진짜. 그 김이 엄청나게 나. 이거 저기 애국가 나올 때 나오는 장면인데. 우와. 우와.
산신령님? 여기는 물 색깔이 달라.
우와. 우와, 뜨거워.
말도 안 돼.
와, 비주얼 미쳤다. 지금 완전 스팀 사우나입니다. 잘 안 보이는데 보면 물 색깔이 너무 예쁘고 맑아요. 헉, 물이 넘쳤어. 이거 여기 뭐 물이 찰랑찰랑해. 물이 다 넘쳐버렸어. 아, 진짜 이거는 진짜 신기하다. 지금 100도가 넘는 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 공원에. 막혀있어.
다 들어가야 돼.
되돌아가야 돼. 하하, 오늘 하늘이랑 또. 와, 엄청나다. 아, 진짜 어마어마하다, 진짜. 신기해. 둘러보는데 40분 걸린대. 트리워크.
밤에 하는 것도 있구나. 어허. 이런 것도 있구나. 애기를 태워갈 수 있는 거. 신난다. 여기가 입구예요. 우리는 지금 모기 기피제를 열심히 뿌리고. Let's go! 올라갑니다. 최대 8명까지 지나갈 수 있습니다. Bridge는. 우! 미쳤어. 존재미야. <laughs> 재밌어. 창함이 표현이 될까 이게. 아이 참.
왜 저렇게 소리 질러?
나무들은 만지면 안 돼요. Do not touch. Do not touch. 오, 이 나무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아, 이게 뭐야? Tree on the walk, tallest. 많이 높진 않은 것 같은데? 우리는 upstair로 가겠습니다. High 버전으로. 이거 진짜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좀 힘드실 듯. 여기 high 버전인데 밑에 보면 어질어질합니다. 앞에 보고 가시면 돼요. 무섭쥬? 난 괜찮쥬. 진짜 멋있다. 여기가 초입. 이제 마지막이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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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t yet. Yeah. So, yeah, a little closer. Wait for this.
오케이. 아, 아빠 힘 틀어주나봐, 밤에. 귀여워. 와. 나이가 나와. Birth of Christ. Jesus be. 와. 이 layer가 다 보여요. 와. 아니, 그냥 화장실 갈라 들렸는데 이렇게 멋있다고.
평화로워. 일몰 보러 왔습니다. 진짜 눈부시다, 눈부셔. 안녕, 들어갔어. 너무 예쁘다.